안녕하세요. 오늘은 몸이 좀 안 좋아서 수액을 맞고 나서 어디 여행 이런 곳은 좀 못 갈 것 같고, 그래서 집 근처에 가까운 트레이더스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. 때마침 오늘 비 안 오면 올스타전을 하기 때문에 또 올스타전 집에서 보면서 먹을 만한 어떤 맛있는 음식도 사고, 그 다음에 또 필요한 물품도 살 겸 트레이더스를 가볼까 합니다. 예. 뭐 그 요즘 원형적 사고 유행하잖아요. 긍정적인 마인드. 뭐 여행을 못 갔지만 긍정적인 마인드로 얘기하자면, 여행을 안 가서 기름값을 아꼈잖아. 어, 완전 럭키, 어? 비키잖아. 럭키 비키는 뭐야? 럭키 비키잖아.
처음 들어보네.
긍정적 사고로 막 얘기한다는 거지. 그러니까 아이, 기름값 아낀 돈으로 수액을 맞, 수액을 맞았잖아. 아, 몸이 건강해진 것 같잖아. 아이, 완전 럭키 비키잖아. 아이, 수액이랑 기름값이랑 거의 똔똔이잖아. 스타필드는 갈 때마다 약간 두 가지 마음이 드는 느낌. 가서 이제 막 장보고 하는 건 즐거운데 사람이 또 얼마나 많을까, 또 얼마나 붐빌까. 그리고 부천 트레이더스 같은 경우는 주차장이 두 곳인 거 아시죠? 트레이더스 갈 거면 지하 주차장이 가깝고, 트레이더스가 아니라 그냥 스타필드 구경할 거면 이제 지상 주차장 가까운데, 지하 주차장이 특히 차가 많이 막힙니다. 와우, 트레이더스 도착. 예상보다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. 치아바타 샌드위치인가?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꼭 사야 될,
바질 안 좋아하잖아.
이게 다이어트용으로 좋대. 몇 개 들어있는 거야?
네 개. 피자.
피자 바? 사먹고 사? 할 거면 그걸 싼 건가? 트레이더스는 카트가 커서 운전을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. 우와. 우와. 킹소주 뭐야 이거? 디안 팔사인가?
와, 에디션으로 나왔나 보다.
킹 받네. 남자들은 지나칠 수 없는 코너, 시식 코너로 배치하겠습니다. 음, 맛있는데?
지금 저녁을 먹으면서 야구 올스타전을 응원하면서 트레이더스에서 사온 저녁을 먹을 생각입니다. 이렇게 빔을 설치했고요. 그 문학에서 지금 올스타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문학 예매를 못했고 영화관에서도 지금 같이 모여서 응원을 한대요. 근데 저희는 빔을 쏴서 직접적으로 이제 영화관처럼 꾸밀 수 있기 때문에 별도 영화관은 가지 않았습니다. 세팅이 완료됐습니다. 초밥, 그리고 피자, 그리고 편육까지.
너 그지? 나 쇼메이지 하나는 진짜
드림팀 나오는 거 아니야?
진짜 타고 가?
이렇게 장마철 주말에 올스타전과 함께 즐긴 주말 저녁 홈캉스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컨디션하고 좀 이런 게 좀 안 좋아서 사실 날씨도 안 좋고 이래서 지난주에 이어서 홈캉스 본의 아니게 이렇게 즐기고 있는데요. 컨디션 좋아지면은 그때 다시 한 번 더 여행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만.